안녕하세요. 무진공방입니다. 크롬하츠 팔찌 잠금장치 부분이 후크 형태의 잠금장치 부분이 스프링이 부러져서 수선해야 합니다. 이거 분해하고 잠금장치 부분 고쳐야 되는데요. 이 오래 착용하시면서 이렇게 안쪽에 있는 스프링이 부러져서 잠금장치 역할이 이렇게 망가진 거거든요. 이거는 분해하여서 스프링 다시 만들고 다시 조립해야 되고 이런 과정 거쳐서 수리되는 거고요. 크롬하츠 팔찌 수리 전문 무진공방입니다. 수리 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무진공방입니다. 크롬하츠 대급 팔찌 후크 부분 잠금장치, 후크 잠금장치 스프링 부러져서 수리했는데요. 어우, 우리 고객님 팔찌 잠금장치 안에는 부식이 정말 많이 되었어요. 그래서 다 깨끗하게 긁어내고 새롭게 스프링 만들어서 이렇게 조립했습니다. 이제는 또 오랫동안 착용하실 겁니다. 그 우리 고객님 팔찌 잠금장치 안쪽은 부식이 많이 되어서 고장 날 수밖에 없었어요. 이렇게 새로 수리, 수리하고 나면은 오랫동안 착용하시니까요. 크롬하츠 전문 수리 무진공방을 찾아주십시오. 감사합니다.